따단.
예, 예. 아레, 아레리리리. 안녕하세요.
안녕.
저희는
<laughs> 저희는
지금 갑니다.
일본으로
예.
그래서 저희는 지금 공항에 와 있고요. 이따가 레미 언니도 또 한국에 있어가지고 같은 비행기 타고 가기로 해서 그래서 한번 기다리면서 체크인도 하고 한번 비행기를 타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저희 이번에 목적은 자기가 제일 가고 싶었던 나츠마츠리.
나치마스
예. 나츠마츠리 영상도 찍을 거고 캠핑 영상도 아마도 찍을 거고 후지큐 놀이공원 제일 무서운 놀이공원 가서 그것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마도 저 혼자 돌아다니는
이번에 여름 일본 살기에서는 재밌는 영상 많이 많이 준비해올 테니 구독과 좋아요
<laughs> 눌러주세요.
눌러주시면서 기대하면서 기다리고 계세요.
안녕.
그럼 일본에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따 봐요. 슈. 미누는 라멘 티셔츠를 입고 일본, 그리고 언니랑 언니 남자친구도 있어요. 우리의 最後の晩餐です.
장조림 버터 비빔밥 김치찜
김치찜 잘 먹겠습니다.
다녀오겠습니다.
다녀오겠습니다.
일본
따란.
따단.
띵.
<laughs> 다녀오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저희는 지금 비행기를 타러 가고 있습니다. 일단 오늘은 뭐 딱히 도착해서 할 건 없을 것 같고 저번에 나온 레미네 강아지 라라 산책 한번 시키고 그러고 나서 아마 오늘은 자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응. 네. 이제 비행기가 9시.
넘어서 출발해서
그래서 오늘은 아마 도착하면 12시 가까이 될 거라서 아마 아무것도 못하고 내일부터 움직이려고 합니다.
네,
재밌게 놀다 오겠습니다.
안녕.
일본에 떠납니다.
일본으로 떠납니다.
你没有人呀。
먹다 남은 판 가지고 좋은 미누. 도착. 예예.
저희는 입국 심사하고 파파를 기다려야죠.
냉, 아버지가 와준대요.
鬼
도착. 예.
ちっちゃいのやつ。
뉴진스 聞きながらバカみたいに踊ってる君の。やば。真ん中でやめてほしい。
짜잔. 저희 도착해서 뭐하고 있냐면 항상 똑같지. 나라는 산보. 안녕하세요. 예이.
眠いです。
<laughs> 오늘 마무리는 편의점 가서 맥주 한 캔 사서 맥주 한 캔 먹고 자보려고 합니다.
타치.
入れますか？
お支払い方法をお選びください。現金を入れ終わりましたら確認で
おー、ナイス。行こう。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イェーイ。ミヌ성공。
でも
안녕. 라라. 아래, 아리리리리.
그래서 내일은 아마 저 혼자 찍을 것 같긴 한데 레미는 친구 만나러 간다 그러고요.
네.
좀 한 오후쯤에 출발해서 아오야마에서 제가 요즘 또 크로스핏 하고 있어가지고 일본에서 크로스핏 한번 해보고 싶어서 아오야마 쪽에 가서 크로스핏 한번 하고 그냥 혼자서 돌아다니다가 집으로 올 것 같습니다.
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별건 없지만 오늘 이제 내일부터 계속 일본에 한 달 동안 일본 한 달 살이가 시작이 되니까 영상 한번 많이 찍어보려고 해요.
네.
네, 그러면은 다음 영상에서 봐요. 따라!
라라 바이바이. 바이바이.
<laughs>